안녕하세요. 알스피식 이하은입니다. 피부과에서는 V라인을 잡기 위해서 턱 보톡스 많이 하고 리프팅 레이저를 많이 하는데요. 오늘은 쁘띠 시술에 관련된 거니까 보톡스 위주로 말씀드릴게요. 턱 라인을 잡기 위해서 턱 보톡스만 알고 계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렇게 턱 라인을 좀 두툼하게 만드는 데는 여기 턱 밑에 있는 귀 옆에 있는 침샘 같은 경우도 비대가 된 경우 얼굴이 두툼해 보일 수 있어서 이 부위에도 보톡스를 놔드리고 있어요. 그러면 턱 라인이 전체적으로 줄어들면서 V라인이 되고, 저 같은 경우는 턱 끝 자갈턱 있는 부위에 보톡스도 놔드리는데, 그러면 턱 끝에 힘이 풀리면서 턱 라인이 매끈해지고 그다음에 입꼬리 처지는 것을 예방할 수가 있어요. 무턱이나 턱이 짧은 경우에는 이 부위에 필러 시술도 많이 하는데요. 적은 양으로도 얼굴 라인이 예뻐지는 효과를 보일 수 있어서 만족도가 높은 시술 중에 하나입니다. 성형외과에서도 많이 하지?
아무래도 얼굴 상부보다는 이 하부 쪽이 실리프팅의 유지기간이 짧다 보니까 더 빈도수 높게 환자들이 찾아오게 되고, 그래서 케이스 숫자가 많아지는 것 같아. 아래쪽도 마찬가지로 이제 리프팅을 했을 때 얼굴이 넓어질 수 있어. 그래서 최대한 길을 잘 잡아서 실을 넣어주는 게 중요하고, 브이라인 같은 경우에는 누구나 다 이 관자활 밑에 패임이 있어서 이 부분을 패이지 않게 잘 넣어준다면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와. 추가적으로 침샘 같은 경우에 귀밑샘도 있지만 우리 턱 밑에 존재하는 턱밑샘이 있기 때문에 윤곽 수술을 받아서 턱뼈가 좀 작아진 환자들, 이런 환자들은 특히나 더 턱밑샘이 좀 하강해서 우리 눈에 외형적으로 보이기도 하고 또 이중턱이 있어 보이게 하는 원흉이기 때문에 쉽게 보톡스를 놔주면은 턱밑샘도 줄어들어서 V라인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되고, 스킨 보톡스도 V라인에 집중을 해서 입가의 움직임이 불편하지 않게 간격을 유지한 채로 귀 앞부터 입가까지, 더 나아가서 우리 목 밑에까지 스킨 보톡스를 깔아주면 리프팅도 되고 본인이 느끼기에도 피부가 쫙 달라붙는 느낌을 받아서 환자들이 많이 찾아.
너네 병원에서 지방흡입도 많이 하니?
편하게 부담 없이 내원하시는 분들은 윤곽주사만으로도 끝내지만, 정말 볼륨이 많으신 분들은 지방을 레이저를 이용해서 녹이고 피부에 탄력을 주는 아큐스컬프, 그 녹은 지방을 실제로 우리가 매뉴얼로 빼내는 지방흡입술, 이런 것을 실제로 병합을 해서 만족스러운 결과를 만들어줘. 이중턱을 정말 다림질하듯이 올려 붙이고 싶으면 엘라스틱 꿈이라고 녹지는 않지만 탄력을 가진 특수한 실을 이용해서 이렇게 줄넘기처럼 양쪽에서 걸어주게 되면 지방흡입과 같이 병행할 시 정말로 좋은 결과를 만들어줄 수 있어.
우선 필러 같은 경우에는 필러에 의해서 혈관이 막혀서 피부 괴사가 발생될 수 있고, 미간 부위 쪽으로 혈관 쪽으로 필러가 세게 들어가면은 눈으로 가는 혈관이 막혀서 실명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 시간이 지난 후에 필러 맞은 부위에 알러지 반응처럼 올라오는 경우도 생길 수 있어요.
과거에 실리프팅 재료가 많이 발전되기 전에는 우리가 삽입한 이후에 시간이 지나면서 이동을 해서 밖으로 윤곽이 보인다든지 함몰을 더 많이 유발한다든지 이런 일들이 있었는데, 요즘은 의사들의 기술도 좋아지고 재료들도 발전해서 그런 일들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쁘띠 시술이 짧은 시간 안에 예뻐질 수 있는 혹하는 시술이지만 부작용에 대해서 꼭 생각하시고 충분한 상담을 받으시고 시술을 받으시기를 권해드려요.
30대가 넘어가면 지방이식보다는 필러를 추천합니다. 20대 때는 피부의 탄력도 좋고 피부 자체도 예쁘기 때문에 좀 올록볼록 포인트를 줘서 볼륨을 주면은 굉장히 예뻐 보이는데, 우리가 30대 넘어가면서 피부 탄력이 떨어지면 그 많은 볼륨을 견디지 못하고 축 처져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필러의 대중화도 이루어졌기 때문에 매년 본인의 피부 탄력 상태를 파악을 해서 거기에 맞는 정도의 볼륨을 넣어주는 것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아름답고 요즘 자연스러운 미를 추구하는 세태에도 좋다고 봅니다. 아무도 모르게 받을 수 있지만 티가 나게 예뻐질 수 있는 시술로는 필러랑 실리프팅이 최고라고 봅니다. 필러 중에서는 부분 부분 좀 포인트를 주고 싶다. 코랑 입술을 추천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보톡스로 잡을 수 있는 부위는 보톡스로 잡고 추후에 이제 부족한 부분만 소량으로 필러로 교정을 하려고 하는데요. 특히 미간이나 이마 같은 경우는 본인이 느끼기에 푹 꺼지고 주름도 너무 심하다고 처음부터 필러를 넣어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실제적으로 보톡스를 잘 맞으면 어느 정도 당겨지면서 볼륨감이 생기는 것도 있어서 필러를 2cc 맞을 걸 1cc로 줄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필러에 대한 부작용에 대한 위험성도 줄어들고 자연스럽고 그리고 경제적으로 예뻐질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보톡스는 피부에 안 좋다는 편견으로 계속 보톡스 맞는 시기를 뒤로 미루시려고 하는데, 그러다 보면 주름이 더 깊어지고 안 좋은 표정 습관으로 돌이킬 수 없는 주름이 돼버려서 나중에는 보톡스만으로 교정도 안 되고 필러라든지 좀 더 강도 있는 시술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미리미리 주름이 깊어지기 전에 보톡스를 맞으시는 것이 좀 더 자연스럽고 티 안 나게 이뻐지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멀리서 와주신 논현동 단발머리 쌤이랑 얘기를 나눠보았는데요. 어땠어? <laughs>
훌륭하고 재밌었어?
다음 주에 뵐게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진짜 고생했어.